요 면에 어떻게 긁히느냐를 테스트를 해야 돼. 그럼 저 시커먼 바닥에다가 빈스윙 했을 때 여기 긁히느냐 여기 긁히느냐 여기 긁히느냐를 보고 좀 이제 공 쳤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는 거야. 한번 긁어봐봐. 저, 더 줘봐. 어디 긁혔나. 지금 보면 뒤에 긁히잖아. 요거를 긁어내고 살짝 긁어내봐. 다시 깨끗해졌나? 보, 보여줘봐. 자, 다시 긁어봐. 바닥면을 확 쳐봐. 음, 보자. 지금 요, 여기, 그 면을 정확하게 찍어봐. 다시 한번 긁어내고 중간에 맞게. 자, 한, 자, 거기서, 그치. 긁어봐. 보자. 자, 요쪽에 긁혔지. 요렇게 긁히게 공을 한번 쳐봐. 공을 치는 게 아니고, 고, 그렇게 긁히게 바닥 친다고 생각하고 쳐봐. 지금은 바닥을 못 긁은 거거든. 그 시커먼 바닥 치, 치듯이 면을 쳐봐. 아니, 조금 더 쳐야 돼. 바닥 확 긁어봐. 조금만 더. 바닥. 자, 조금만 더 아까 그, 그 바닥 치듯이 쳐봐. 응. 지금 이 맛 어때? 자, 요렇게 됐을 때 이거 다 없어져 버린다고. 그치? 샥. 다시 한번 긁어봐봐, 바닥. 지금은 네가 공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공에 있는 바닥을 친다고 생각하고 쳐봐. 바닥. 공에 있는 바닥. 그치? 요 맛이 나야 돼. 이해되나? Good shot.